예뻐.
아, 저 라디오 때 입은 거 아닌가? 왜 이렇게 힘든 표정으로
너무 이르잖아요. 너무 이 시간부터 다 너무 이른 시간 아니에요?
부었어. 맞아요. 졸려 보이는데.
혜진님 보는데 이른 시간이 없어요.
아니야. 아유, 너무 아,
아, 너무 이쁜데요?
잠깐만 서서 좀 한번.
네, 너무 잘한다고 얘기했어.
네. 혜진이 양
어, 이거를
어, 피곤해 보이네.
팬분들에게 좀 포즈 한번 해주세요.
노래도 그 다 해놔가지고 아, 감사합니다.
형 오늘 포즈 좀 한번 포즈 한번 어떻게 멋지게 포즈 한번.
안녕하세요.
오늘 오늘 우승 목표 아니에요 오늘은?
너무 이른 시간부터 오늘요?
네.
아, 오늘은 오늘은 좀 내려놓겠습니다. 오늘은 마음 편하게.
이거 안 내려놓.
아 근데 오늘 오늘 또 네 이제 그 제니랑 하는 거라 되게 저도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되게 부르고 싶었던 노래를 부르는 거라 아주 딱 곡 나오면 어, 이 노래를 여기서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나 처음 불렀던 건 아니에요.
마음 줄여서 통합 우승 말고 일 회만 합시다. 일 부 우승만.
아, 그러니까요. 딱 일 회라도 우승할게요.
화이팅!
파이팅! 힘낼게요. 또 식사하시고, 네. 바이바이.
파이팅! 이따 만나요.
나는 안 찍어요. 음, 카메라 저기 들이댈 시간이 없어. 눈에다가 맞아. 어디가
더구나 저는 제니랑 같이 무대할 수 있어서
네.
너무 행복해요.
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아, 제가 뭐 개인적으로 저희가 너무 좋아하는 곡을 부를 수 있어서
너무 진짜 잘하셨어요. 네. 잘했어요.
솔직히 오늘은 어, 아, 이 부에 했으면 무서웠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이 부에 안 나와서 다행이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최고!
최고!
맞아요. 이 부, 이 부 안 나오게 잘했어.
완전 팬미팅이네, 여기서.
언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잘했어요. 최고! 잘했어요. 오!
오, 멋있어요. 멋져요.
손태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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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니구! 손태진! 손태진! 오! 오! 뒤에서 못 나와. 베니구 화이팅!
형 덕분에 되게 좀 든든한 형 덕분에
네, 이뻐해요.
여러분들도 오늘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
네.
자주 봐요. 감사합니다.
네.
나오시니까 들어가서.
네. 네, 수고하셨어요.
태진이 보라트. 오, 여기도 보라트. 보라트, 보라트.
손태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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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태진!
잠깐만요. 눈 좀 떠주세요. 잠깐만요.
네, 가세요.